아, 송이버섯을 발, 발견했습니다. 소나무에서 나는 거는 송이버섯이겠지? 한번 따보겠습니다. 오우, 오우, 봐봐. 오우, 와. 이야, 이거 봐봐. 진짜 잘생겼다. 오, 이거는 먹는 버섯 같아요. 오, 야, 이게 과연 먹을 건가? 못 먹을 건가? 이것이 문제로다. 이 벌거지는 하나도 안 먹었어. 아, 이런 거는 송이버섯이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송이버섯 같으면 이렇게 깨끗하질 않아. 요 벌거지는 있는데, 아, 요 아쉽지만 제가 이거 먹고 또 죽으면 안 되잖아. 죽으면 유튜브를 못 찍으니까 또 거의 놓고 가겠습니다. 불안하다. 하, 여기서 너들이 시-, 그 소나무에서 자란 거야, 이거는 백 퍼센트. 근데 한 냄새를 맡아볼까? 아, 송이 냄새 나는데? 송이 냄새가 납니다. 백 퍼센트 납니다. 어우, 질겨. 어우. 어? 어?